사람들 많네.
여긴 관광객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목장이거든.
어? 얜 왜 이래?
신선한 소프트 아이스크림, 직접 만든 젤라또, 생크림 요거트.
야, 강딸기!
뭘 먼저 먹어야 할지 고를 수가 없잖아.
우리가 여기 먹으러 온 줄 아냐?
<laughs> 딸기다운데 뭐.
어?
<laughs> 나는 장미도 어울리지만 승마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? 흑! <laughs> 멋지다! 엄마. 고마워.
자, 양들이 먹는 밥이야. 가서 양 친구들에게 줘봐요.
저 녀석들은 여기 온 목적을 완전히 까먹으셨군.
아,
자, 우리 꼬마도 해볼까?
어?
저 이거 하나만 더 주면 안 돼요?
이보세요, 누나! 저 꼬마 아니거든요!
어머나, 학생이었네.
아무리 키가 좀 작아도 어? 뭐 하는 거? 어? 양? 밥 달라고? 자. 아, 참 귀엽네. 잠깐 기다. 아!
<laughs> 양한테도 인기 만점이네. 난 산책이라도 해볼까.
도화젠 행동하는 게 좀 할아버지 같지 않아?
성격이 원래 그래요.
우리도 모처럼 놀러 왔으니까 마음껏 놀자.
찬성이야. <laughs>
너무 신나요.
잠깐 카라멜. 안 됐지만 넌 지금 놀 때가 아닐 텐데. 과제 마감이 내일까지잖아.
놀면서 생각하는 거예요. 같이 가요.
마음에 안 들어.